금요일마다 도하나 막 미술학원 데려다주고 그러잖아. 대단해. 대단한 것 같아 정말.
주아야, 어, 웬일이야. 아유, 주아가 체리의 채도를 높였어요. 그래서 포인트를 잘 살렸죠? 이거 뭐야? 어? 야, 이거 누가, 누가 만화를 그렸어. 입체감이 전혀 없잖아, 이거. 이게 다 그린 거야?
네.
아니, 이게 어떻게 다 그린 그림이니? 미완성이지. 입시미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.
그럼요.
야, 정해진 게 있어. 학교에서 너네한테 보고 싶어 하는 것도 있고. 넌 그걸 왜 무시하냐? 어? 이딴 식으로 입시미술 할 거면 그냥 취미로 하세요, 그냥. 얘들아, 이건 취미야. 취미. 하, 얘들아, 주아 그림을 좀 봐. 다르잖아. 어? 너는 이런 식으로 계속 미술하잖아? 너는 재수해도 계속 미대 못 간다. 알아? 에휴, 참. 어, 소영이. 뭐 ip사귀 과감해. 어, 좋아. 어. 다혜는 과감하게 그려, 서영이처럼.
경쟁자가 생겼을 때 주의사항. 경쟁을 포기해버린다는 점.
도하나, 어디가?
그만두려고. 학교에서 봐. 그리고 또 주의사항.
어요. 그래서 포인트를 잘 살렸죠? 어, 뭐야? 어? 야, 이거 누가, 누가 만화를 그렸어. 입체감이 전혀 없잖아, 이거. 이게 다 그리지. 입시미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.
어, 맨 아파.
정해진 얘들아, 주화 그림을 좀 봐.
좀 무식하게 하는 것 같아.
다르잖아, 어? 너는 이런 식으로 계속 미술하잖아? 너는 재수해도 계속 미대 못 간다. 알아?
상처야, 상처.
이런 식으로 계속 미술하잖아?
그거 하나?
너는 재수해도 계속 미대 못 간다.
<gasps> 너무 암담하는 거 아니야?
너는 왜 개쩌?
이런 식으로 계속 미술하잖아? 너는 재수해도 계속 미대 못 간다. 알아?
어, 집 가도 되나?
어? 저래도 돼?
저러다 학원 끊겠다는 거 아니야?
좀 그냥 나는 혼날 것이다.
그러니까.
그만두라고?
좋겠다.
좋겠다, 뭔데?
아니, <laughs> 우리 땐 저런 선택권이 없었어. 못 그려도 해야 돼.
어, 너무하다.
무서워요. 어.
<laughs> 저 정도를 했어야 했나?
<laughs> 왜, 저, 왜 저렇게 까나? 왜 재수 얘기를 불안하게, 사람 불안하게.
그래, 굳이 직접적으로까지 말씀 안 하시는데.
음.
맞아, 그 입시할 때 생각나고 뭔가 웃을 수 없는.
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너무 달라요, 현실과.
좀 짜증나는 건 똑같아.
그건 그래.
저런 소리 듣고 싶진 않아.
그때의 생각과 저거를 볼 때 보는 감정은 똑같은데 좀 과했어.
맞아, 맞아. 그건 똑같은데 제가 하고 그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제 손이 안 따라줘요. 진짜 분명히 눈으로는 아 이렇게 그려야겠다면 붓을 딱 들고 이렇게 싹 그었는데 딴 데로 막.
그것도 있고, 저는 제 주변 사람들 뭔가 당연하게 그 서울 사니까 집에서 가까운 데 가라 그러는데 예전에는 좀 음, 서울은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건 좀 나의 오만과 <laughs> 그런 거였다.
살짝 살짝 있으면은 <laughs> 살짝
착각이었다. 음, 일단 학교 유형별로 소재를 주어주고 거기에 따른 문제들, 지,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도형들 주고 리듬감을 표현해라 이런 걸 하는데 계속 그게 반복이에요.
오. 응. 맞아. 음.
아니면은 연합시험 보고 그리고 또 실기대 보고 오면 재현작 그리고 반복되는.
음. 맞아. 음. 뭐 시험 문제 계속 주고 그래갖고 그걸로 막 스케치 뜬 다음에 시험 보고 그다음에 검사 받고 다시 채점 받고 다시 뺑글뺑글.
재수를 했는데 이러니까 재수한 거다. 그런 거. <laughs> 이러니까 재수를 하지.
음.
이러면.
그래도 고등학교는 진짜 재수를 하니까 동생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<laughs> 기분이 으.
어, 좀.
아직 고이잖아요.
맞아.
고이 때 저렇게 한다는 거는 네, 말도 안 되는 거고, 음, 말도 안 되는 거고.
예비반 때 저렇게까지는 맞아. 학원 다 나가려고. 입시 때나 그랬었지. 특히 겨울 특강 때나 이제 애들도 예민하고 선생님들도 예민하니까 괜히 쌤이 하신 말에 애들이 상처받아가지고 더 그런 경우가 많았죠.
맞아, 맞아, 맞아.
소재가 많을 때 여기서, 자, 여기서 그러면 여기 있는 여러분들 도형 중에 어떤 걸 주제로 선택하는 것이 유리할까요? 정답은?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정답은? 아니, 이거 다 정, 이 중에 뭘 주제로 선택해야 돼? 이거 여기에서 일단은 갈라져. 여기서 뭘 주제로 선택해야죠? 이걸 고민하는 사람이 좋은 그림 그릴 수 있어요. 소재가 많잖아, 이렇게 많을 때.
저는 막 해야 되는 일들이 플랜을 쌓아두는데 그거를 다 안 해버려요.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는? 좀 이건 좀 깨야 되는 버릇인데, 네.
진짜 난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맛있는 걸 먹거나 아니면은 진짜 집이나 방에 혼자 들어가고 아무도 없이 그냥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누워가지고 어떡하지? <laughs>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있고 싶어.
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져서.
진짜 억울해요. <laughs> 어, 진짜. 아니 그게 그 전에 들었었는데 가면서 너 미술할래? 그러고서 어 미술하니까 갑자기 나 그런 공부 별로 안 해도 되겠다 이러는데 진짜 <laughs> 너무 답답해갖고 막 미술학원을 와야 되잖아요. 그리고 미술학원에 가려고 막 짐 싸면서 애들을 보는데 애들은 막 공부하려고 짐 싸고 있으면 저러다 공부해서 뒤처지면 또 어떡하지? 막 이러면서 또 불안해지고.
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방학 대부분 특강을 다 방학 때나 다른 애들 입시 끝날 때 하니까 애들은 놀 때인데 나는 아침부터 와서 밤에 끝나니까 힘든, 정, 신, 신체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고.
맞아. 어, 맞아. 심적으로, 어, 맞아.
그러면 여러분?
응, 불러주셔.
그냥 갑자기 연락이 와요. 뭐 이렇게 뭐 학교는 어때?
맞아.
<laughs> 바쁘니? <laughs> 이러다가 뭐 보조할래? 이렇게 하면 일단은 다리가 아파요. 계속 돌아다니면서 애들 그림을 한 번씩 보고 이렇게 도와줘야 되니까 다리가 너무 아프고.
학생 때 선생님을 보는 거랑 보조 선생님이 돼서 선생님을 보는 거랑 그게 불편하지 않아?
음, 맞아, 맞아.
학생 때는 막 장난치고 그랬는데 그럴 때는 완전 딱딱하게.
지금은 뭔가 진짜 그냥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약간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게 입시 미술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시간 때울 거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맞고.
그리고 그리고 입시의 변화를 좀 알아야 그림 그리는 것도 하고 그림도 많이 찾아보는 것도 도움 많이 되고.
응, 응. 맞아, 맞아. 많이 봐야 되고, 그리고 나는 그 선생님 말 잘 듣기.
어, 응, 응, 맞아.
진짜 그거는 무조건.
그 사람들이 경험해서 말해주는 거니까 잘 들어야
맞아, 맞아. 다 알고 하는 건데 너무 의심하고 안 하려고 하면은 안 되니까.
예비반 때는 확실히 약간 배워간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라서 그림 하나를 다 완성을 시키는 일도 별로 많이 없었고 진짜 부분 부분 나눠서 그 예비반 때 배웠던 걸 한 번에 종합적으로 이제 한 그림을 완성시키는 게 입시 때였던 느낌이라서 그렇게 막, 어, 막 내가 배우지 않았던 걸 갑자기 새롭게 하는 뭐 이런 그런 생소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런 건 거의 없었어.
보통 학교 끝나는 시간 아니면 주말에 한 시부터
어, 맞아. 주말, 주말에 토요일, 일요일 하든지 아니면은 학교 끝나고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딱 네 시간만 하든지.
특강 때부터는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하는데 정말 딱 그림을 그리는 그 끝나는 시간이 열 시인 거고 또 이제 설명 듣고 하다 보면은 또 열한 시 넘어가고 그 사물 개체에 대한 특성을 어떻게 잘 살려서 이거를 더 잘 보여줄 수 있는지 그런 거랑 배치?
여름 특강 때부터. 응, 맞아. 열 시, 열, 맞아.
어떻게 조화롭게 배치를 해야 되고.
아, 그게 석고대생이 오히려 더 낫지 않았을까요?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맞아, 그게 좀 더 나았을 것 같아 진짜.
보고 그거를 똑같이 그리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이제는.
디자인 할 때도 뭐 제품을 만들든 뭐를 만들든 어쨌든 색감에 대해서도 고려를 해야 될 게 많고 또 디자인 그 배울 때도 배치 같은 것도 다 배우잖아요. 이게 또 편집할 때도 이런 게 생각보다 많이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막 학원에서 배웠던 뭐 주제를 어디다 놓고 뭐 부주제를 어떻게 하고 이런 배치에 대한 거를 생각보다 좀 많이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학교를 입학을 했었을 때 입시미술을 안 했던 애들도 있었고 했던 사람은 저를 포함해서 그렇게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이게 안 했던 사람, 했던 사람의 그 차이가 많이 보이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래도 그렇게 고생한 만큼 써먹을 때가 있긴 하구나 생각을 했었어요. 일단 이름 믿고 무작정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<laughs> 많이 이제 학교 앞에서 나눠주는 종이 같은 거 막 그런 거에 펜이나 공책 이런 거 나눠주는 거에 적혀있는 그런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 학원은 뭐 프랜차이즈만큼 이제 어느 정도 배울 수 있긴 하겠지만 거기는 또 거기만의 뭐랄까 배우는 그 방식? 그게 좀 저는 올드한 것 같아요. 어, 학교에 맞는 거를 좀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일단 미술, 미술 처음 시작을 한다고 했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목표치가 어느 정도는 있잖아요. 자기 실력은 둘째치고. 그럼 뭐 건대든 국민대든 어디든 다 이제 미술 유형이 다르니까 보통은 웬만한 학원들이 다 이제 거기 특성화된 학, 학원들이 되게 많잖아요. 뭐 배우기 시작했고 약간은 알게 되니까 좀 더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서 더 좋은 학원을 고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. 관련된 선생님이라던가 친구들이라던가 있으니까 정보를 모으기 훨씬 좋죠. 막 바로바로 새로운 정보를 알 수 있고 또 일단은 전문가들이 내 그림을 봐주는 거니까 훨씬 내 그림에 대해서 더 빠르게 문제점을 찾을 수 있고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게 좋긴 하죠. 저는 잘한 것 같아요.
재미, 솔직히 예체능이 일반적인 학과를 나온 사람보다 인생을 스펙타클하게 살 수 있어요.
음, 너무 소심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처음 시작할 때는 뭔가 이 한 터치 한 터치도 다 진중하게 해야 될 것 같고 조금만 잘못해도 안 될 것 같고 막 이러기 때문에 손을 뻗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. 근데 막 그런 막 막연한 걱정을 너무 생각하지 말고 무작정 내가 이건 별로입니다 하지 마세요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약간 적절하게 잘 그 중간을 찾을 수 있는 성격이 필요한 것 같아요. 학교에서도 뭔가 drawing 수업 있으면은 안 배운 애들이랑 안 배운 애들이 막 옆에서 이렇게 뭐만 해도 와, 야, 저, 야, 입시미술 한 사람은 역시 선부터가 달라 막 이러고.
어떻게 보면 디자인하는 사람들은 관종인 것 같아요, 나.
<laughs> 관종이야? 너.
너.
음, 충분히 동의.
열심히 합시다.
같이 합시다.
<laughs> 그만 도망가지 맙시다.
힘내서 올해 꼭 대학 붙었으면 좋겠어.
그래, 밥 사줄게. 일단 붙어봐.
붙기만 하면.
너무 쌤들이 하시는 그런 가슴에 꽂히는 기술을 너무 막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들어도 기분은 안 좋더라도 에이 그냥 안, 안 좋네 어, 이러고 그냥 털어내고 또 다시 그걸로 오기를 만들어서 더 의욕을 내고 했으면 좋겠어.
진심은 아니시. 맞아.
그리고 밥 잘 챙겨 먹어야 돼.
아, 맞아요. 밥. 아니, 살찔 거 걱정하면 안 돼요.
진짜 밥 잘 챙겨 먹어야 돼. 막 하다가 코피 흘리는 애들 있어.
막 코피 흘리고, 소 막 진짜.
아니 진짜 하다가 밥 배고프면 막 손 떨린다니까?
맞아.
막 스, 이거 색연필질 하다가 삐 일어나고.
그리고 머리도 안 돌아가요. 그걸 계속 생각을 해야 되는데 머리도 안 돌아가고, 그리고 초콜릿 항상 옆에 두세요. 까먹으면서. 그래도
화이팅.
파이팅! 파이팅! <laughs>